용기를 내서 여러분들에게 나왔습니다. 자유총연맹 서울특별시 지회장협의회 회장이신 전재삼 회장님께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귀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워낙 기라성 같으신 군인 정신이 투철하신 장군님들, 장병님들이 많아가지고 어, 저는 이렇게 군기가 확 잡혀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된 걸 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한국자유총연맹 어, 강동구 지회장을 하면서 서울 이십오 개 지회의 지회장 협의회장을 맡고 있는 전재삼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 자유총연맹은 전국에 삼백오십만의 회원을 가지고 있으며, 예, 올해가 칠십 주년 되는 이승만 대통령께서 창립하신 국가안보단체입니다. 이 지금 건국전쟁으로 어, 인하여 우리 이승만 대통령의 어떤 정통성이 다시 재조명되고 있는 상황에서 정말 우리 이승만 대통령께서 기독교 입국론과 자유민주주의 체제, 한미동맹을 기치로 해서 대한민국을 건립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이 작금의 우리나라 상황은 종북 좌파와 주사파, 정말 이 극자 간첩들로 인해서 나라가 혼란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자유총연맹은 어, 작년도 한 해 동안 수요일마다 각 저명 인사들 초대하여서 수요 토론을 가지고 국가 안보 정세를 논의하는 이 열성을 보이고 있으며, 또한 곳곳 우리 각 그 삶 속에서 이 시민들과 합쳐서 봉사와 또 안보와 민주주의 이 정신을 고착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 우리 자유총연맹이 이런 자리에서 정치적인 발언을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강석호 총재님께서 취임하시고 어, 저번에도 말씀하셨지만은 우리가 선거에 대해서 누구를 찍어라 이런 얘기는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하지만은 우리 안보에 대한 이념에 대해서는, 잘못된 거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얘기를 하고 짚고 넘어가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은 에스라가 민족을 위해서 단식을 하면서 했던 말이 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자기 민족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을 하는 우리 지도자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애국자들로 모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희들이 그 에스라처럼 정말 죽으면 죽으리나 그 마음으로 확고한 각오로 정말 이번 총선에 정말 종북 사파, 좌파들, 이 주사파들을 한 사람도 국회에 보내서는 안 되는 우리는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모든 분들이 이번 기회로 인해서 정말 하나 한 마음으로 되어서 이 나라를 위해서 이승만 정권을 계승해 나가는 계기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어 제가 간단하게 구호를 한번 외치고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함께 같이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가자!
나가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예!